네, 여러분 드디어 8단원 적분을 배워보는 단원으로 들어왔습니다. 7단원까지는요, 도함수의 활용이라서 미분과 관련된 내용이었다면 이제부터 8단원부터는 본격적으로 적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게 될 텐데요. 그 첫 번째 단원이 부정적분입니다. 부정적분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원시함수와 부정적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는요, 미적분에서 미분을 먼저 배웠습니다. 그래서 y는 fx라는 이 함수를요, 미분하면 도함수 y는 f'x라는 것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죠. 그래서 x제곱을 미분하면 아시는 것처럼 2x가 나오고요. x제곱 플러스 1을 미분해도 이 상수 부분을 미분했을 때 사라지기 때문에 동일하게 2x가 나옵니다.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3을 미분해도 마찬가지로 이 상수 부분이 마이너스 3은 없어지기 때문에 2x가 나오죠. 그래서 위와 같이 미분해서 2x가 되는 함수는요, 굉장히 여러 개가 있어요. 뒤쪽에 붙어있는 상수가 미분했을 때 없어지기 때문인 거죠. 따라서 우리가 도함수인 2x를 보고서는 원래 함수가 무엇인지를 추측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부분에 들어갈 수 있는 함수 y는 fx는요, x제곱도 가능하고요. 뭐 x제곱 플러스 상수꼴은 모두 다 가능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도대체 어떤 함수가 미분이 돼서 2x가 됐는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겠죠. 그런데 여러분 공통적으로 알 수 있는 부분은요, 상수 부분은 모르겠지만 앞에 있는 이 x제곱이라는 것은 분명히 붙어 있었을 것이라는 것은 모두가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요, 우리는 x제곱 플러스 어떤 상수가 미분돼서 2x가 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x제곱 플러스 c와 같은 형태를요, 이 2x의 부정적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부정적분이라는 것이 아직은 딱 와닿지 않겠지만 미분의 역과정이 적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미분의 역과정이 적분인데 그 중에서도요, 정적분이 아니라 부정적분이라는 것이 바로 x제곱 플러스 c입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서 이 부정이라는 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 부정이라는 것은요, 긍정의 반대어 부정, 그 뜻은 아닙니다. 무슨 뜻이냐면 부정이라는 것이 정이요, 정해질 정이에요. 부는요, 아니 부예요. 그러니까 정해지지 않은 적분이라는 것입니다. 정해지지 않은 적분값, 이런 친구들을 부정적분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부정적분에는요, 항상 적분상수 c라는 친구가 붙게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우리가 그 상수값을 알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앞으로 구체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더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이 fx라는 친구가 결국은요, 이 large, 대문자 fx를 미분했을 때 나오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결국은요, 이 대문자 fx를요, large fx를 이 small fx의 역도함수라고 하든지 혹은 원시함수라고 합니다. 여러분, 원시인이라는 것이 무엇인가요? 처음 그 시대부터 있었던 사람들을 우리가 원시인이라고 하는 거죠. 그럼 우리는요, y는 fx라는 친구를 배웠고 이 fx를 미분했을 때 그것이 y는 f'x라는 것이 된다는 것을 배웠는데, 그럼 누구를 미분해야 우리가 알고 있는 y는 fx가 나왔냐? 요 개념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 y는 대문자 large fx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친구 출발하는 이 첫 번째 함수를요, 우리가 원시함수라고 하는 거예요. 마치 원시인처럼 초반의 함수다, 가장 시초가 되는 함수다라고 해서 원시함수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 원시함수를 미분한 게 small fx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또 다른 표현법은요, 이 원시함수인 large fx를 미분한 large f'(x가 결국은 small fx가 된다. 이런 개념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부정적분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자, 우리가 방금 전에 이 원시함수 large fx를 미분한 게 small fx가 된다는 것을 배웠는데요. 이 large fx를요, small fx의 부정적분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즉, 이 친구는요, 원시함수라고도 이야기하고 부정적분이라고도 한다는 거죠. 누구예요? 이 small fx예요. 다시 한번 그 개념을 생각해 보시면 large fx를 여러분 미분하면요, small fx가 나오는 거예요. 기호로는 어떻게 하죠? Dfx dx를 해주시면 그게 바로 small fx가 되는 거죠. 즉, 이게 지금 미분한다라는 뜻이니까 x에 대해서 원시함수를 미분해 주시면 small fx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적분의 기호는 어떻게 되냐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small fx를 적분한 게 결국은 large fx가 될 텐데요. 그럼 적분의 기호는 어떻게 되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긴 S자처럼 생겼지만 조금 위쪽으로 길쭉한 요 친구를 써주고 마지막에 dx라는 것을 붙여줍니다. 이것이 x에 대해 적분한다라는 뜻이고요. 누구를 적분하냐면 이 안쪽에 써지는 함수를 적분한다. 이렇게 되는 표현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적분 당하는 함수, 그 친구를요, 우리는 피적분 함수라고 할 거고요. 그래서 이 피적분 함수인 fx를요, 적분했을 때 나오는 이 친구가 바로 large fx가 되겠고요. 그때 우리는 상수값이 무엇이 나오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 c, 적분상수라는 친구가 붙게 됩니다. 그리고요, 우리는 x에 대해서 적분했기 때문에 이 dx에 나오는 x를요, 적분 변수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요, 이렇게 생긴 친구와 dx, 이게 바로 적분의 기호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요 안쪽에다가 적분할 함수식을 써준다. 그래서 요거는 integral이라고 읽고요. 요 내용에 대해서는 뒤쪽에서 한 번 더 보도록 할 텐데요. 이게 적분 기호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large fx의 도함수가 small fx일 때 이 large fx를요, 함수 small fx의 부정적분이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적분기호 이렇게 생긴 친구는요, sum에서 s자를 변형한 것이에요. 그래서 읽을 때는요, integral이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이 integral dx라는 게 바로 적분의 표현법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 small fx를 적분하면 large fx 플러스 적분상수 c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원시함수 fx 플러스 c라는 친구를 미분하면 small fx가 나오는 거고요. small fx를 다시 미분하면 f'x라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도함수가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주어진 함수를 다시 거꾸로 적분해서 들어가면요, 다시 부정적분인 large fx 플러스 c가 나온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적분은 미분의 역연산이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